1950년 4월 13일 미국 앨라배마주 모바일, 제임스 클레이튼 본 시니어와 헬렌 라우본 부부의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제임스 클레이튼 본 주니어. 훗날 조셉 폴 프랭클린이라는 이름으로 극단적인 인종 우월 사상의 대표격이 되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많은 피해자를 남긴 이 오만하고 흉악한 남자, 프랭클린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프랭클린의 아버지 제임스 본 시니어는 2차 세계대전 참전 용사이자 정육점을 운영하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가정을 돌보지 않은 채 몇 달씩 집을 비우기 일쑤였고 오히려 집에 있을 때면 폭력으로 아이들을 대했기 때문에 자녀들은 아버지의 귀환을 마냥 반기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헬렌은 엄격한 완벽주의자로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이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아이들을 학대하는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지만 실상은 자녀들에게 무관심한 차가운 사람이었죠. 아이들을 굶기고 심한 신체적 학대도 자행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프랭클린이 8살 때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의 학대는 지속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와의 정서적 교감을 통해 안정감을 느끼고 타인과의 관계, 사회성을 배우게 되는데 프랭클린과 3명의 남매들은 이러한 경험이 전무했던 것입니다. 네 남매 중 둘째인 프랭클린의 누나 캐롤린은 인터뷰에서 프랭클린이 가장 큰 고통을 받았다면서 아버지와 어머니는 항상 우리들을 욕하고 소리를 지르고 무자비하게 때렸다고 말했습니다. 후일 프랭클린은 어린 시절 부모의 학대가 본인의 정서적 발달에 영향을 미쳐 항상 다른 아이들보다 뒤떨어졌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는 복음주의 기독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 성적은 하위권에 사회성이 현저히 부족해 사람들과 섞이기보다는 책과 종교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극우사상과 백인 우월주의에 흥미를 느낍니다. 결정적인 전환점은 히틀러의 자서전 나의 투쟁을 읽고부터였습니다. 프랭클린은 그 책은 내 인생에서 가장 강렬한 경험이었다고 말합니다. 히틀러의 인종 우월주의에 깊은 감명을 받았고 유대인을 비롯한 유색인종을 하등한 존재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사고로 시력이 심하게 손상되어 군복무가 면제되자 학교를 그만두게 됩니다.
프랭클린은 인생에서 총 2번의 결혼과 이혼을 겪습니다. 1968년에 결혼해 4개월간 결혼 생활을 했고 1979년에 두 번째 결혼은 약 1년간 지속되었습니다. 폭력적인 성향을 숨길 수 없었는지 두 번의 결혼 생활 모두 그의 가정폭력이 있었다고 합니다. 1972년 어머니가 사망하자 프랭클린은 본격적으로 극단주의 노선을 걷습니다. 백인 우월주의 운동에 참여하고 애틀랜타로 이주한 뒤에는 쿠클럭스 클랜과 국가사회주의 백인당에 가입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조셉 폴 프랭클린으로 개명하죠. 나치 선전장관 폴 요제프 괴벨스와 미국 건국의 아버지라 불리는 벤저민 프랭클린의 이름을 따왔다고 하는데 자신이 독일 나치주의와 미국 백인 우월주의의 계승자라는 의미를 둔 것으로 보입니다. 프랭클린은 이상 실현을 위해 행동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는 자신과 달리 말로만 비난할 줄 아는 동료들을 답답해하고 싫어했습니다. 자신은 이미 흑인과 백인의 연애, 유대인의 정치활동, 시민권 운동 등을 철저한 파괴 대상으로 규정한 상태였으니까요. 공공장소에서 인종이 다른 커플을 모욕하고 그들에게 호신용 스프레이를 뿌리기도 합니다. 1976년에는 지미 카터 대통령에게 친시민적 견해를 보인다는 이유로 살해 협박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1977년 극단적인 범죄자로서의 첫 발을 딛습니다. 7월 25일 메릴랜드주 락빌, 미국 이스라엘 공공정책위원회의 디렉터였던 모리스 아미테이의 집 앞에서 폭탄이 터집니다. 아미테이 가족은 무사히 탈출했지만 반려견은 폭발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7월 29일 테네시주 채터누가에 있는 유대인 회당인 베스샬롬에 누군가 방화를 저지릅니다. 불이 건물을 집어삼켰지만 예배 참석자가 적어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 두 사건은 프랭클린이 행동하는 자가 되었다는 신호였습니다. 1977년부터 1980년까지 프랭클린은 가명을 쓰고 차와 무기를 바꿔가면서 미국 남부와 중서부 지역 여러 주를 떠돌았습니다. 은행 강도짓으로 돈을 챙기고 혈액은행에서 헌혈수당을 받아 생계를 유지하면서요. 8월 7일 위스콘신주 메디슨의 이스트타운몰 주차장에서 젊은 다인종 커플인 알폰스 매닝 주니어와 토니 슈엔을 향해 프랭클린의 총이 발사되었고 커플은 현장에서 사망합니다. 목격자나 단서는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10월 8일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 교회의 유대교 회당 앞 공터, 나무 뒤에 숨어있던 프랭클린이 예배를 마치고 나오는 사람들을 향해 총을 쏩니다. 42세의 제럴드 고든은 현장에서 사망하고 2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프랭클린은 범행을 저지른 뒤에 총기를 폐기하거나 숨긴 뒤 머리를 염색하고 도난 차량을 이용하면서 경찰의 수사를 피해 다녔습니다. 지역 간 이동 시에는 계획된 경로와 위조된 신분증을 사용했죠. 1978년 2월 2일 다인종 부부를 총격해 남편 조니 브룩셔를 살해하고 그의 백인 아내 조이 윌리엄스에게 부상을 입힙니다. 3월 6일 조지아주 로렌스빌에서 허슬러 잡지사의 발행인 레리 플린트와 그의 변호사 진 리브스를 저격합니다. 플린트는 이 총격으로 하반신이 마비되는 영구적인 장애를 얻습니다. 추후 프랭클린은 허슬러 잡지에 다른 인종 간의 성관계를 묘사한 내용이 있어 이에 대한 보복 공격이었다고 말했습니다. 7월 29일 채터누가의 피자헛 매장 근처에서 20세의 흑인 남성 윌리엄 브라이언트 테이텀이 총격으로 사망합니다. 그의 여자친구 낸시 힐튼도 총에 맞았지만 부상에 그쳤습니다. 미국 동부와 중서부 전역에서 총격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었지만 경찰은 범인의 흔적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다인종 커플이 주 피해자였고 수법은 거의 유사했습니다. 프랭클린은 혼자서 미국을 뒤흔들고 있었죠. 다음 해인 1979년 7월 12일 조지아주 패스트푸드 체인점인 타코벨 매장에서 매장 매니저 29세 흑인 남성 헤럴드 브루스 맥아이버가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백인 여성들과 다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8월 18일 버지니아주 폴스처치 28세 흑인 남성 레이먼드 테일러가 버거킹 매장에서 식사를 하던 중 총에 맞아 사망합니다. 10월 21일 오클라호마시티 쇼핑센터 주차장에서 42세 흑인 남성 제시 테일러와 31세의 백인 여성 마리안 브레세 커플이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12월 5일 조지아주 데칼브 카운티에서 프랭클린과 잠시 함께 살았던 15세 메르세데스 린 마스터를 총으로 살해합니다. 매매업 종사자였던 그녀가 아프리카계 손님을 만난 것이 이유였습니다. 1980년 1월 12일과 14일 아프리카계 남성 로렌스 리스와 레오 와킨스를 총으로 살해합니다. 5월 2일 위스콘신주에서 히치하이커 백인 여성 레베라 버그스트롬이 살해됩니다. 흑인 친구 얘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5월 29일 인디애나주 포트웨인에서 흑인 인권운동가 버넌 조던 주니어가 총에 맞아 중상을 입습니다.
6월 8일 오하이오주 신시내티. 10대 소년 데럴 앤서니 레인과 사촌 단테 에반스 브라운이 길을 걷던 중 총격에 의해 살해됩니다. 원래 다인종 커플을 노리고 숨어있다 그 자리에 나타난 어린 흑인 소년들을 대신 표적으로 삼은 것이었죠. 6월 15일 펜실베니아주 존스타운의 워싱턴 스트리트 다리를 건너던 22세의 흑인 남성 아서 스모더스와 16세 백인 여자친구 캐슬린 미콜라가 총격으로 살해됩니다. 6월 25일 웨스트 버지니아 포카혼타스 카운티에서 두 명의 백인 여성 히치하이커 19세 낸시 산토메로와 26세 비키 두리안을 차량에 태운 후 숲으로 데려가 살해합니다. 낸시가 흑인 남자친구와 사귀고 있다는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8월 20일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 흑인 남성 테드 필즈와 데이비드 마틴이 백인 여성 2명과 함께 리버티 공원에서 조깅 후 나오는 길에 총격을 당합니다. 여성들은 부상에 그쳤지만 남성들은 모두 사망합니다. 8월 22일 프랭클린은 유타주를 떠나 네바다주를 거쳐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로 이동했습니다. 9월 25일 켄터키주 플로렌스에서 차량 도난으로 오인한 경찰이 프랭클린을 체포합니다. 경찰은 그가 묵고 있던 모텔방에서 권총과 소총을 발견했는데 신문 과정에서 경찰이 유타주에서 벌어진 저격 사건에 대해 묻기 시작하자 불안해진 프랭클린이 담당 경찰이 자리를 비운 틈을 타 어이없게도 구금 5시간 만에 창문을 통해 탈출 후 도주했습니다. 이때의 체포로 일전에 벌어졌던 저격 사건들과 연결되는 증거가 확보되어 전국적인 수색작전이 벌어지게 되었는데요. 혈액은행에서 수당을 받았던 내역을 확인하고 각 주의 혈액은행에 수배령을 내립니다. 결국 한 달여 만인 10월 28일 플로리다주 레이클랜드의 혈액은행에서 프랭클린이 체포됩니다. 직원이 수배서의 얼굴과 백인 우월주의 문신을 보고 신고한 것입니다. 이때부터 여러 주에서 발생했던 저격 사건들과 프랭클린을 연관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각 주에서 살인 혐의로 기소가 이루어졌고 신문을 통해 프랭클린 스스로 자백한 사건들도 있었습니다. 이후 약 20년 동안 미국 전역에서 살인 혐의로 기소되면서 여러 건의 살인, 폭행 및 기타 범죄 혐의에 대한 유죄 판결을 받고 수십 년 이상의 징역형과 3건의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여러 주에서 동시에 재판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수감지와 교도소가 계속 바뀌었는데 그 와중 수차례 다른 흑인 수감자들에게 여러 차례 공격을 당했지만 목숨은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1997년, 1977년에 유대교 회당에서 제럴드 고든을 살해한 혐의로 미주리주에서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이 재판 중 도주를 시도하는 해프닝도 있었지만 이는 넘어가겠습니다. 프랭클린의 총격으로 하반신이 마비된 허슬러 잡지 발행인 래리 플랜트는 사형에 대한 반대 입장을 밝히며 소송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휠체어를 타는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휠체어를 타는 날마다 그가 생각납니다. 그를 죽여야 한다. 지구에서 사라져야 한다고 말하기는 쉽겠지만 사형만이 해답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칼을 들고 한 시간만이라도 그와 둘만 있고 싶다. 그가 나에게 한 것과 같은 상처를 줄 수 있으니까 라고도 말했죠. 프랭클린의 변호사도 세 가지 이유로 법원에 항소를 제기했습니다. 프랭클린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고 배심원단과 판사의 판결이 잘못되었으며 미주리주에서 사형 집행에 사용하는 약물의 합법성에 대한 우려가 이유였습니다. 당시 제약회사들이 점차 자사의 약물로 사형을 집행하기를 거부하면서 미주리주에서는 무기명 제조사에 FDA에서 승인을 받지 않은 펜토바르비탈이라는 단일 약물을 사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약물은 사형수에게 불필요한 고통과 집행 실패를 야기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낳았지만 미주리주는 심판에 대한 이지를 굽히지 않았고 항소법원과 대법원이 모두 집행 허용 판결을 내렸습니다. 2013년 11월 20일 오전, 집행실을 지켜볼 수 있는 자리에 언론인, 교도소 관계자, 그리고 피해자 유족 일부와 프랭클린의 친구들이 입장했습니다. 프랭클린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고 유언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전 6시 17분, 당시 63세의 프랭클린에게 사망 판정이 내려집니다. 미주리주에서 3년 만에 이루어진 사형 집행이었습니다. 당시 현장에 있었던 기자는 고통스러워 보이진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프랭클린은 생애 마지막 3주 동안 여러 차례 전화 인터뷰를 통해 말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누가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쏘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런 짓을 했던 건 제 본래 모습이 아니었어요. 다시는 그런 행동을 할 생각조차 하지 않을 겁니다. 지난 몇 년간 저는 반유대주의자라는 것 자체가 정신질환의 징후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저는 환생을 굳게 믿습니다. 오래전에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집행 3일 전 지역 신문과의 마지막 인터뷰에서는 이제는 내 생각이 틀렸다는 걸 안다며 수감 중 흑인 수감자들을 만나면서 그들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라는 걸 느꼈고 다른 사람들의 인종차별적 견해를 극복하도록 돕기 위해서라도 자신이 살아남아야 한다고 믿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인터뷰들로 인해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인종적 견해를 비겁하게 철회했다. 그리고 철회한 것에 대해 반역자이자 배신자라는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유가족들은 진심 어린 반성이었다면 진작에 보여줬을 것이라고 그의 인터뷰를 부정했습니다. 텅 빈 마음을 증오로 채우고 증오를 이념으로 포장한 조셉 폴 프랭클린. 그와 같은 오만한 범죄자가 다시 세상에 나타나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래빗케이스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